이천이십 학년도 수학 나형 삼십 번을 강의하겠습니다. 자, 삼 차 함수 계수가 양이다. 그러면 삼 차 함수 계수 양이면 삼 차 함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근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이게 바로 삼 차 함수 에프엑스입니다. 그리고 x의 그래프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래요. 그럼 중근을 하나 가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x라는 이 그래프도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래요. 그러면 중근 하나, 그 다음 실근 하나. 그러면 x라는 이 그래프와 접하든지, 그죠? 이렇게 접하면서 다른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가 또 한 점에서 만나고 다른 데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 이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만약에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제로라는 데서 한 점 만나고 바로 제로라는 것이 위에 있고 이렇게 되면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마이너스 이러면은 사실 마이너스 x에서는 한 점밖에 안 만나죠. 그래서 이와 같은 그림이 될 수 없고, 결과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로에서 접하고, 그죠? 이렇게 해서 다른 데서 뭡니까? 하나를 만나야 되겠다. 이 만나는 점을 알파라 둡시다. 요 y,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만나는 점을 베타라 둡시다. 그래 생각했을 때 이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자, 에프엑스, 에프엑스라는 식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제로에서 최고차의 계수를 A, K라 합시다. K는 양수래요. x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넘기면 플러스 x 되죠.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제로가 제로 지나는 거 맞죠? 이러면 그 다음 에프 일이 일이래요. 그럼 미분했을 때 에프 엑스 앞에 거 미분하면 뭐죠? 이케이엑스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뭐죠? 케이엑스의 제곱 뒤에 그 미분하면 일이네요. 그 이거 미분하면 또 일이 되네요. 곱하기 일이니까 뭐 적을 필요는 없지만 일이 얼마래요? 바로 일이다. 그래서 그럼 일, 일 약분시키면 또 k는 양수니까 약분 에프 일이 일이다. 일을 넣었을 때 바로 이 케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플러스 k는 바로 뭐 됩니까? 제로 된다. k 약분하면은 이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어, 이 알파 플러스 일이 바로 제로다. 그래서 알파는 얼마 나옵니까? 바로 이분의 삼이 나오더라. 그 요 점이 요, 요, 요 만나는 점 x의 점이 x가 이분의 얼마? 삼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렇게 될 경우 보세요. 자, 두 번째 된 거는 에프엑스는 요 두 번째 식에서 에프엑스는 최고차의 계수는 같잖아요. x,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죠. 베타에서 접하니까. 그 다음 넘기면 마이너스 x죠. 그러면 이 식을 전개했을 때와 이 식을 전개했을 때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뭐 될까요? 바로 케이엑스의 몇승? 삼승 마이너스 이 베타 k의 x의 뭐 됩니까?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 베타 제곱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와, 자, 위에 거 전개하면 이거 뭐 됩니까? 케이엑스의 몇승? 삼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왔으니까 이분의 뭐 됩니까? 삼의 케이알, 케이엑스의 뭐 될까요? 제곱 플러스 뭐 됩니까? x다. 이렇게 얘기. 이 식과 이 식이 서로 같아야 되겠다. 그럼 계산하면은 결론적으로 보세요. 요거 요거 서로 같아야 되죠. 이 베타 k는 얼마? 이분의 삼 케이. 바로 x제곱의 계수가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 케이케이 나눠버리면 바로 베타는 얼마 나옵니까? 사분의 삼이 나오더라. 그 다음에 x의 계수 k 뭐 됩니까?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네요. 그래서 k는 넘기면 베타 제곱하면 얼마 됩니까? 구분의 십육. 구분의 십육을 하면 구분의 얼마 나옵니까? 삼십이가 되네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구분의 얼마? 삼십이, x의 제곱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 다음 플러스 뭐 나옵니까? x다. 근데 에프 쓰리 구하라. 그래서 에프 쓰리는 여기 대입하면 약분되면서 삼십이, 그 다음에 삼, 이분의 육에서 이분의 이분의 삼 되네요. 이분의 삼 플러스 뭡니까? 삼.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 십육 날아가고 삼, 육, 십팔, 사십팔에서 얼마? 삼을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오십일이 되더라. 자, 우리가 요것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삼차함수가. 그러면 한 군데서 접하고, 그죠? 이 그림이 이렇게 돼야만이 가능하다. 왜? 바로 x라는 그래프, y는 x라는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에서 접해야 됩니다. 이렇게 동시에 만족하는 그래프는 이거밖에 없다. 몇 가지 경우를 따져보면 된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습니다.